사무엘하 십팔 장입니다. 압살롬의 죽음이 나와 있습니다. 압살롬 군대와 다윗 군대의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다윗이 전투를 준비하는 방식은 특이합니다. 군대를 아예 세 개로 나눠버립니다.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각자 독립된 부대를 편성하게 하죠. 그리고 직접 전장에 나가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엔 나가겠다고 했다가 부하들이 말려서 안 나가는 것이긴 하지만 직접 전장에 나가지 않죠. 이것은 일반적인 전투를 생각하면 굉장히 이상한 전략이에요. 이건 평지에서 대, 양쪽 부대가 모여서 싸우는 이 일반적인 평지 전투라면요, 왕이 꼭 친정을 해야 됩니다. 왕이 안 나간다는 건 질까봐 무서워서, 죽을까봐 무서워서 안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 군대의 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왕도 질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 전투에 목숨을 걸고 임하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왕이 꼭 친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휘체계를 하나로 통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평지 전투에서는요, 지휘부가 높은 곳에 있으면서 전체 전장을 바라보면서 깃발과 나팔소리를 통해서 이걸 조율해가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지휘부가 나눠져 있으면 전체를 볼 수 없는 각 사람이 자기 뜻에 맞게 판단해서 움직이면 손발이 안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참전하지 않는다, 지휘부를 세 개로 나눠버린다라는 건요, 이 군대가 아예 평지에서 싸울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전략은 어디에서 유용한 전략이에요? 숲에서 싸울 때 유용한 전략입니다. 숲에서는요, 기동력 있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숲에서는 전체적인 조망을 한 지휘체계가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각 부대가 독자적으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애초에 큰 부대 세 개를 만들고 그 부대 내에서 청부장, 백부장을 기민하게 둬서 되게 기동력 있게 순간순간 판단하고 대응해서 움직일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부대 편성 자체가 숲에서 싸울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숲, 그리고 왕이 숲에서 싸울 때는 참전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숲이라고 하는 건 그 되게 그 새로운 상황이 계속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많은 적군 앞에 왕이 노출돼 버릴 수가 있거든요. 어어 하다가 큰일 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은 숲에서 싸울 때는 참전하지 않는 게 훨씬 더 상식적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숲에서 싸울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숲에서 싸우, 숲에서의 싸움에서는요, 누가 더 유리합니까? 인원 많은 쪽이 유리합니까? 중앙 통제가 잘 된 쪽이 유리합니까? 아니요, 이거 상관없어요. 숲에서 싸우면 지형지물을 잘 알고 개인 전투력이 뛰어난 군대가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꺼번에 막닥뜨려지게 되지 않고 이렇게 계속 부대끼게 되니까, 상황 상황에서 부대끼게 되니까 개인 전투력이 높고 지형지물을 잘 아는 부대가 유리하죠. 그러니까 다윗 부대는요, 다윗 군대는, 다윗은 애초에 이 압살롬 군대를 숲으로 끌어들여서 싸울 생각이었어요. 숲에 끌려 들어오기만 하면 그때부터는 지옥이 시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지 전투를 준비하고 왔던 어, 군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숲으로 들어가는 순간 지휘체제가 완전 무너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낯선 지역이잖아요. 숲의 지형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휘체제가 무너지고 숲의 지형을 모르니까 쫓아 들어왔다고 생각했는데 순간 숲에서 길 잃은 미아들이 되고 <laughs> 이렇게 공격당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황으로 다윗은 세팅을 하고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압살롬 이걸 모르죠.
압살롬이 이걸 몰라요. 그래서 전투를 평지에서 전투가 시작됐는데 숲속으로 연결되잖아요. 전투를 딱 시작했는데 세 갈래로 나눠져서 적군이 퇴각하니까, 아, 갈래가 나눠지는 것 자체가 아, 지휘부가 무너졌구나 라고 생각하고, 와, 우리가 이겼다 하고 이제 쫓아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쫓아 들어가는 순간 지옥이 시작됩니다. 어어어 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압살롬 혼자 남겨져 있고 나무에 매달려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압살롬이 정보에도 부족했고 전투에도 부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냥 좀만 더 신중했다면, 숲으로 딸려 들어가지 않았다면, 어? 숲은 인원이 많고 중앙 체제인 우리한테는 불리한 전장이잖아. 굳이 숲에서 싸울 리가 뭐가 있으라고 딱 멈추고 숲을 어느 정도 포위한 다음에 그냥 후방을 돌려서 쳤으면 자기 군대와 떨어지는 다윗을 처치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만큼 이 전쟁이 준비가 돼 있지 않고 되게 쉽게 생각하고, 우리가 더 많으니까 우리가 이길 거야. 와, 숲으로 도망가다 쫓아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능하지도 않았고 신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죠? 무능한 사람이 자만했다고 볼 수 있죠. 압살롬의 한계가 딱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압살롬은 왕이 되는 능력은 있었지만 왕위에 도달하는 것까지의 그 권모술수는 되게 강했지만, 여기서 실제적으로 뭔가 어떤 새로운 상황을 판단하는 내정의 능력, 그리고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전투에 승리하는 외정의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아, 사람을 살펴봅시다. 요압 얘기가 많이 나오죠. 요압은 다다음 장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두 사람 압살롬과 다윗을 살펴보죠. 압살롬은 허무합니다. 그렇죠? 압살롬은 진짜 허무한 죽음을 맞이하죠. 압살롬은 오늘이 자기 인생의 정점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기가 계획했던 건 차근차근 차근차근 다 이루어져서 이제 마지막 자기의 마지막 계획, 이 대군을 가지고 다윗 군대를 깨부시는, 그럼 압살롬 시대가 열리는 그 정점이라고 압살롬은 생각했죠. 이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오잖아요. 이날부터 이제 자기의 시대가 시작되는 거잖아요. 상대의 군대가, 다윗 군대가 세 개로 나눠져서 숲으로 도망가는 것을 보고 그걸 쫓아갈 때만 해도 다 이루었다는 생각이었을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쫓아 들어갈 때 그, 아, 기쁨, 하지만 몰랐죠. 이제 잠시 후에 자기는 나무에 매달려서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의 죽음은 참 허무합니다. 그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치밀하게 준비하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 탁 그냥 사라져 버리죠. 압살롬은 허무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가 오랫동안 쌓은 노력과 수고는 무의미하게 끝이 납니다. 다윗은 고통스럽죠. 그렇죠? 다윗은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게 다음 장까지 연결돼서 얘기하죠. 다음 장까지 이게 더 많은 분량이 나오긴 하지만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정말 비통하게 눈물을 흘립니다. 그렇죠? 내가 대신 죽었어야 되는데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슬퍼합니다. 그렇죠? 이 전투가 차라리 자기의 죽음으로 끝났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자기 군대가 이김을 자랑스러워하지 못할 정도로 슬프게 웁니다. 다윗의 고통은 뭐죠? 첫 번째, 아버지로서의 고통이죠. 그렇죠? 여러분, 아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아버지는 고통스럽습니다. 그렇죠? 내가 잘 가르치지 못했나? 라는 거죠. 아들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아버지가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잘해주지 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죠.
아, 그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내가 아들에게 피해를 줬다라고 생각하면요, 아버지는 고통스럽습니다. 정말 가장 원하지 않는 거죠. 모든 아버지들이 가장 원하지 않는 게 내가 내 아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죠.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 이 모든 것의 극단의 상황이죠. 그렇죠? 압살롬은 완전히 잘못된 길로 갔고, 관계가 완전히 단절됐고, 자신을 공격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내가 이 아들의 목숨을 빼앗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아버지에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순간입니다. 그렇죠? 죄인으로서의 고통이죠. 이 모든 게 시작된 게 어디예요? 이 장면은 어떤 면에서 이제는 밧세바 사건의 엔딩이라고 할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하잖아요. 자기의 죄의 결과이기도 하죠. 그렇죠? 뭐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하셨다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이제는 이게 계속 이 물결이 시작되어서 이런 결과까지 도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우리아를 죽였던 칼이 요압이라는 칼이잖아요. 요압이라는 칼을 사용해서 우리아를 죽였는데 그 칼이 지금 압살롬을 죽였죠. 그렇죠? 다윗에게는 정말 비통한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기 죄의 결과를 목도하는 순간이죠. 그렇죠? 그래서 안타까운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적용하죠. 여러분, 죄의 결과는 허무하고 고통스럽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 되게 내가 진짜 아, 되게 성공적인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뭐 재미있었던 것 같고 그럴 수 있지만 죄의 결과는 종국에 굉장히 허무하고 고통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장에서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에 쉽게 그러지 마시, 않고 아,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죄를 배제해 나갈 수 있게 내가 죄에서부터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죄는 나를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 건데 하나님이 싫어해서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게 아니라 죄는 결국 나를 허무와 고통으로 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죄에서 자유하게 해주소서. 내가 압살롬과 다윗의 이 장면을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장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양하게 묵상해 보시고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